마리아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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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빛나는 밤이야 날 괴롭히지 마.
안녕하세요. 오늘은 제가 팀을 한번 꾸려보고 싶어서 멤버 영입을 하려고 지금 집 앞에 왔습니다. 예, 과연 어떤 사람이 저의 멤버가 될지 한번 꾸려보도록 하겠습니다. 따라오시죠. Come on.
누구세요?
언니!
와우!
우와!
뭐해? 왔어!
헤헤.
그래서 난 누누나나.
언니 이번에 뭐 싱글 앨범 나와요?
Hey! 요거 요거 요즘 challenge 몰라? Challenge? 이거 모르냐고. 아이, 아이 그랬어 난 누누나나.
Wow, 뿡! 이야. 언니 뭐 하고 있었어요?
음 지금 작업하고 있었어.
언니 작업 안 해요?
티비 좀 보다가.
언니 뭐 하는 거예요 갑자기?
What the fucking squat? Be quiet. 지금 내 힙 만들고 있잖아.
비욘세 빵댕이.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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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만, 그만, 반대. 어, 어, 어.
와, 언니 지금 곡 작업하고 있는 거예요?
이게 진짜 real 힙합이야.
와.
맨날 작업을 해줘야 실력이 는다니까. 나는 실력 없는 새끼들 get out fucking 좆까야. 어디서 나한테 지그러. 아 지그러 아 지그러. 어우 음 지그러 지 나한테 지그러야. 오케이. 불 태웠다. Fire, fire. 그랬어. What is your plan?
아, 언니 저랑 같이 어, 팀 꾸려서 한번 그룹 한번 만들어 볼래요?
아, 나는 거절할 이유가 없어.
아, 진짜요?
나는 음악 사랑하고 랩 사랑하는 피키파카니까.
어떤 스타일의 멤버를 원해요?
일단 존나게 세야 돼. 나처럼 존나 센 동양 여자 뱀. 교포 무시하지 마.
Wow! 그래요? 그럼 언니 나랑 함께 음악 한번 만들 수 있을까요?
일단 thank you.
Thank you.
이런 제안 난 진짜 고마워. 진짜 respect your 의견에 난 respect. 너도 fucking 존나 강한 동양 여자. 교포 무시하지 마. 씨발놈들아.
<laughs> 언니, 한번 다음에 또 연락을 드릴게요.
아, 이제 가, 가는 거니?
네, 갈게요, 언니. 다 나중에 추후에 연락을 드릴게요. 안녕, 언니.
가서 물어. 물어, American fucking dog.
언니.
야, 왜 왔어?
와, 뭐 하시고 오시는 길이에요?
준비해야지.
뭘요?
애기.
언니, 아이돌 아니에요?
옛날의 요정은 없어. 나이 먹으면 다 그렇지 뭐. 잠깐만.
어, 지금 언니, 뭐 하시는 거예요?
어, 배란일 체크.
예?
배란일 체크.
계란이, 와, 언니. 제가 온 이유가 있어요.
뭔데?
저와 함께 크루 활동 하나 하실래요?
크루? 무슨 크루?
네. 언니, 미안한데 이거 좀 올리시면 안 돼요?
어, 어, 어 미안.
아니, 올리라니까 왜 자꾸 내리는 거예요?
아, 아 미안.
<laughs>
해 좀 나?
올리시라니까. 아. 음악을 하나 만들어 보려고요.
크루 멤버가 어떻게 되는데?
멤버는 이렇게요.
보자. 어이가 없다. 야, 얘 대기실에서 나한테 인사 안 했던 애잖아.
언니, 옛날이랑 지금 시대 바뀌었어요. 아직도 앙금이 있어요?
앙금은 아니고 나 그렇게 쪼잔한 애 아닌 거 너도 알잖아. 내가 여기까지 올라온 이유가 뭔데?
그래서 언니, 저와 함께 크루 한번 만들어 보실... 어, 언니, 올려요.
어, 어 미안. 어,
아니, 올리시라니까.
아 자꾸 내려간다. 어, 어, 미안 미안 미안.
어깨 뭐 탈골됐어요? 크루 활동 한번 해보시겠어요?
아, 아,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.
언니, 잡아줘요.
이거 잘 잡아줘. 신상이거든.
신상이라고요? 와우, 그지지지.
찐이. <laughs> 어.
어, 언니, 이거 너무 헐렁한데. 언니, 이거 너무 헐렁한데요?
냅둬.
그럼 제가 추후에 연락을 드릴게요. 갈게요, 언니.
언니, 어깨 좀 올려요.
가봐.
언니 집에 안 가요?
어, 나 꽃향기 좀 맡고 가게. 씨발 벌.
어머, 이게 누구야? 인사 안 하니?
아, 안녕하십니까.
요즘에 참 편해, 그지? 우리 때는 말이야, 인사하고 뭐 선배 보면 바로 이렇게 서고 그랬어.
아, 예. 뭐 하고 계셨어요?
아니 뭐 그냥 책도 보고 뭐 그냥 요즘 회화 좀 공부하고 있어가지고. 음.
아, 영어회화.
음.
이건 뭐예요?
아, 아우, 네, 그냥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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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반주 반주.
<laughs> 반주?
그냥 인생을 읽고 인생을 공부하고.
선배님 구경 좀 해도 돼요, 진짜?
어, 봐 여기 쭉 봐.
어, 어, 선배님 복층도 있어요?
예쁜 거 많지? 아우, 여기 가끔 여기서 별 보고 그러지 뭐.
아, 선배님.
음. 응? 왜?
이 남자 팬티 뭐,
어머! 어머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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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머.
음, 선배님.
아, 나이 먹으니까 좀 편한 게 좋더라고. 통풍.
아, 남자는 없으신 거예요?
아, 아니, 아니야, 아니야. 여기 나이 먹으니까 여기 열이 많아져가지고 통풍 그냥 이렇게 시원하게.
아, 오케이, 오케이, 예.
음. 아유, 뭐 이런 걸 다 찍고 그러니. 아유, 아, 교양 떨어지게. 아니, 그래서 무슨 일로 온 거야? 너무 재밌겠다. 나도 여기 젊은 친구들과 같이 하면 너무 재밌겠다.
어, 요즘 몇 세시죠?
아. 어, 편집. 아, 나 이러면 방송 같이 못해.
아, 알겠습니다.
그거 하려면은 엄청 손이 많이 갈 텐데.
예.
나 주영훈 오빠도 연락해야 되고 우리 피디 오빠도 연락해야 되고 이거 일일이 다 데모 테이프 돌리고 정말 이거 일이 많은 거야.
아,
한 명 거의 한 사십 명 필요할걸?
데모 테이프.
너희 모르니 데모? 어머, 나 진짜 다 설명해줘야 되는 거야 이거? 우리 데모 테이프 어떻게 하냐면 다 녹음해가지고 일일이 녹음하고 프로듀싱 붙고 또 작곡가 붙고 또 뭐 거기다가 또 소리 넣고 함부로 낼 게 아니다. 이거 장난 아니다 요즘에. 조니? 왜 그러니?
아, 죄송합니다.
어, 카메라가 자꾸 내려가네? 응. 아니 니들 근데 그거 뭐 작곡한 사람 구했고?
아, 이제 천천히 구해야죠.
내가 요즘에 마침 작곡 공부했잖아. 잠깐만. 디디디디. 어, 나 악상 생각났다. 어머, 어머, 바로 해야 돼. 자, 어, 느낌 왔어, 느낌 왔어. 어머, 어머, 느낌 왔다. 나 느낌 왔다. 쓰리, 투, 원, Let's go. 너는 병원 어디 다니니? 나는 병원 안 다녔다. 나 때는 말이야 언니들이 한두 방 놔줬어. 둠바 둠바 둠바. 이거 어떠니? 미신형 같니? <laughs>
기타 잡으실 줄 아시는 거.
아니, 어, 이렇게 이렇게. 응.
어.
쪼꼬쪼꼬 쪼꼬쪼꼬 이렇게 해서 응.
어.
이렇게 이렇게.
어. 선배님, 할 건지 안 할 건지만 말하시면 되는데.
어.
삼십 분간을 혼자서 주저리 주저리. 와.
어머, 나이 먹으면은 혼자 살기 때문에 이게 할 말이 많아지는 거야.
예.
사이다도 얘기하고 맥주 먹다가도 울기도 하고 얘한테 속마음도 얘기하고 그러다가 동네 친구 불러가지고 네가 술래 값내니 내가 술 값내니 이러다가 뭐 싸우고 어, 가니? 어디 가니?
선생님, 다시 연락드릴게요.
아니 나 오랜만에 사람 만나 좋은데 어디 가니? 화사야 어디 가니? 같이 얘기 좀 하자. 어디 아직 말 안 끝났다. 화사야 같이 가자. 아니 어디 가니? 아니 화사야. 아이고.
멤버들 오늘 오기로 했거든요.
Hey, what's up? Bam, 브라.
나 임신 또 안 됐잖아.
넌 인사 안 하니?